네, 전면에 불이 안 들어온다는 제습기를 보내주셨습니다. 네, 통으로 보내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디스플레이 보드, 네, 그리고 전원부, 전원부와 제어가 같이 되어 있는 네, 콤보 보드를 같이 보내주셨습니다. 네, 보내주신 제품을 수리를 마치고, 네, 그리고 전기를 꽂아서 동작 상태를 살펴봅니다. 네, 전원 공급이 현재 되고 있는 상태, 부팅 중에 있고요. 전원 버튼이 여기에 있죠. 여기를 살짝 눌러봅니다. 네, 그렇게 되면 통풍구가 열리고 이제 나머지 센서나 컴프 연결해 달라, 네, 그런 메시지들이 뜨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와 같은 동작되는 상태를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보내실 때 연락처, 네, 스마트폰을 좀 같이 좀 찍어서 메모 좀 해서 보내주시고요. 네, 그리고 제품이 어떻게 안 되는지 고장 내용 같이 메모 좀 해서 보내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와 같이 동작이 되고 안 되고, 네, 그런 과정들을 영상을 찍어서 스마트폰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좀 더 결과치를 개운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 고장 증상하고 연락처 꼭 메모 좀 해서 보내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쪽 각종 센서, 컴프, 네, 안전하게 연결하시고 편안하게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품 보내실 때는 좀 넉넉하게 포장 좀 튼튼하게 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